삼 번 문제입니다. 대소관계가 옳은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얘는 우리 친구들이 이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인 삼십, 코사인 삼십, 탄젠트 삼십. 다 특수한 각이 있잖아. 그죠? 사인 사십오, 코사인 사십오, 탄젠트 사십오. 그러니까 기본적인 값들은 우리 친구들이 기억을 하고 계시는 게 좋아요. 코사인 육십, 탄젠트 육십을 보자고요. 자, 그러면 일단 사인 삼십은 이분의 일, 얘는 이분의 루트 삼, 얘는 삼분의 루트 삼, 그죠? 자, 얘는 이분의 루트 이, 얘도 이분의 루트 이, 얘는 일, 얘는 이분의 루트 삼, 얘는 이분의 일, 얘는 루트 삼. 그래서 우리가 대소관계를 보시게 된다면 얘는 이제 각이 클수록 커지고요. 코사인은 각이 클수록 작아지고요. 탄젠트는 각이 클수록 커집니다. 그쵸? 얘를 이용을 해서 팔십삼 번. 자, 사인 이십이랑 코사인 이십이라고 했습니다. 이십이다라고 하는 건 삼십보다 작은 여기 어딘가의 구간에 가 있을 거 아니냐고요. 그쵸? 그럼 그걸로 따졌을 때 코사인이 더 커야 되겠죠. 왜? 코사인은 각이 작을수록 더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일 번은 옳지가 않아요. 자, 이 번입니다. 팔십 도, 팔십 도다라고 했는데 팔십 도는 여기 어딘가가 될 거예요. 그죠? 각이 클수록 사인은 커지지만 코사인은 작아집니다라고 했으므로 이 번도 옳지가 않습니다. 자, 삼 번이에요. 코사인 사십팔이랑 코사인 오십. 자, 아까 뭐라고 했어? 각이 커질수록 작아집니다라고 했죠? 커질수록 작아지니까 삼 번도 옳지가 않아요. 자, 사 번. 탄젠트 사십, 탄젠트 이십이에요. 탄젠트는 각이 커질수록 커집니다. 따라서 사 번도 옳지가 않아요. 자, 오 번. 탄젠트 오십이랑 코사인 팔십이에요. 코사인 팔십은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맞죠? 탄젠트 오십 도는요. 뭐 여기 어딘가에 있을 겁니다. 탄젠트 오십 도. 코사인은 각이 클수록 점점점 작아집니다 라고 했기 때문에 탄젠트의 값이 더 크겠습니다. 정답은 오 번이 되겠죠.